네, 안녕하세요. 오월 이십칠일 화요일 미주알GO주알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투자 컨텐츠팀의 박기욱입니다. 제 옆에는 장우석 부사장님, 이항영 위원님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장우석입니다. 완전체가 좋네요, 위원님. 완전체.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예, 좋죠?
네, 좋습니다.
저도 좋다고 얘기했죠.
<laughs>
<laughs> 예.
저 시작하기 전에 위원님 감사합니다.
아예 별 말씀을요.
예, 아, 예, 아유.
아, 제 빈자리를 너무
아,
네.
알아주셔서 제가 감동받았습니다.
아유.
예, 아, 우리 위원님의 그 노하우, 그 <laughs> 업력은 제가 따라갈 수가
네. 네.
아, 어, 부사장님.
없는 거.
태어났을 때부터의 그런
<laughs>
<laughs> 아, 예, 타고나셨군요.
겸손의 미학, 배려의 마음, 그런 거죠.
예, 하여간, 예, 고맙습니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예.
아, 월요일 미국 증시는 그 Memorial Day로 휴장했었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유월 일일부터 그 오십 퍼센트 인상을 예정하던 그 이유의 관세가 칠월 구일까지 연기되었잖아요. 트럼프가 말을 바꿨거든요.
네네.
그러면서 이제 미국 증시 선물들이 상승하고 아시아 증시도 상승했습니다.
네.
어떻게 됐는지 한번 시장 봐주시죠.
맞습니다. 어제 우리 시장 좀 상당히 좋았고요. 우리나라 시장이요. 그리고 유럽 대부분 주식 많이 올랐죠.
네.
제법 올랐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 선물 시장 이제 공식적으로 이제 미국 시장 오픈되면서 일 퍼센트 내외, 좀 화면에 보다시피 일 퍼센트 내외 좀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음,
실제로 보면 지난 주말에 있었던, 지난 주말에 있었던 트럼프 대통령의 이후, 아, 이, 이, 이 친구들은 뭐, 뭐 말도 안 듣고 말이야. 왜 뭐 성의도 안 보이고 나쁜 놈 막 이랬, 이랬잖아요.
음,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칠월 구, 그, 그 유월 일일부터 당장 시행한다 하다가 또 머쓱한 거죠.
음, 음, 음.
또 해보니까 또 옆에서 뭐라고 그러고 뭐 유럽에서 지금 뭐 자동차도 사야 되는데 뭐 가볼라 이러고 뭐 얘기할 거 아닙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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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래? 그리고 그쪽에서 뭐 연락도 온다 그러니까 그래? 다시 칠월 구일로. 그 칠월 구일이 별게 아니라 워낙 했던 거예요. 날짜예요. 워낙 날짜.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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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돌아갔을 뿐인데 여하튼 늘 말씀드리지만 트럼프 대통령 개팍함, 트럼프 대통령이 이런 이랬, 이랬다 저랬다는 거.
음, 음,
물론 그분의 높은 뜻이 있겠지만 저희 같은 범인은 알 수가 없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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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보통 사람들은요.
그렇죠.
그래서 그냥 그 자체에 대한 불확실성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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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자체의 리스크이자 뭐 기대가 있을 수 있겠죠.
어쨌거나 빠지고 올라왔으니까 본전인데 이렇게 하는 이유가 트럼프가 일단 이것도 하나 협상의 도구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의원님?
음. 협상의 도구인데 이게 처음에 그 대통령이 됐을 때랑 지금이랑 많이 다르죠.
예, 예, 예. 예.
왜냐면 그때는 이제 당황스러웠잖아요.
어, 어.
근데 지금은 지금 당하는 사람이 어찌 보면 약간 바보죠.
당황이죠. 예.
다 알잖아요. 이런, 이런 사람이란 거.
어, 알, 알죠, 알죠, 알죠.
예.
어.
그리고 지금 정부에서도 뭐 힘 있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뭐 누가 해요?
음,
이미 상무장관 그때 얘기했잖아요. 아, 우리 큰형님이 알아서 하는 거지.
음.
난 몰라. 그런 얘기할 정도로 어, 미국 안에서는 이제 게임이 끝났거든요.
어, 아, 그렇죠. 모르죠. 예.
트럼프 대통령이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음, 음. 이제 얘기할 때 안 속아야 될 것 같네요. 속지 않, 예, 속지 않고 그냥 믿지 않으면 되는 겁니까?
안 속아 뭐예요? 아,
트럼프 말은?
그냥 흘려 들으시면 되고요.
흘려듣고? 어, 흘려듣고.
이럴 때일수록 가장 중요한 건 두 가지만 보시면 되죠.
예.
오늘도 마침 저희가 오늘 저녁 여섯 시 반부터 이제 또 강의를
예. 예.
네.
세미나 했습니다.
하겠지만 그 세미나, 어, 세미나가 있는데 미리 말씀드렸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이익과 금리.
예. 음, 음.
가장 중요한 거.
음.
이익은 이익에 대한 것을 그냥 나타내주고 그리고 그런 금리는 뭐래요?
음.
multiple 정리, 좌지우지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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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것만 이해하고 나머지는 물론 크게 변수는 있죠.
음.
이랬다 저랬다 올랐다 하고 떨어졌다 하지만 기본적으로 그것들은 다 어찌 보면 한국말로 하면 소음이고 영어로 표현하면 노이즈.
음, 음. 음. 예.
음.
예, 소음.
네, 그렇게 네, 그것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어, 주간 heatmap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음, 음.
어, 전반적으로 하락한 종목들이 많습니다.
위원님 아까 얘기한 대로 말치면 애플도 좀 걷어들이면 좋은데 애플은 그냥 계속 고집을 합니다, 지금 관세를.
네. 애플은 아이 친구 마, 내 말귀를 못 알아듣는다 그런 얘기를 했어갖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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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갑자기 말길까지 했는데 갑자기 야 갑자기입니까 얘가 이해도가 높고 이럴 수는 없잖아요.
음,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음.
어.
뭐 기다리는 거라고 보셔야 돼요.
예.
어찌됐건 좀 안 풀리고 있죠.
돈을 좀 써서 공장을 짓겠다 이런 멘트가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 팀쿡이 또 그런, 그런 분은 아닌 것 같아 또 팀쿡은.
음. 그래봤자 아, 뭐 또 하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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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지만 기본적으로 보면 그래봤자 별로 의미가 없는 거 아는 거죠. 그 어저께도 얘기했지만 빨라봤자 삼, 사 년, 길어봤자 오 년, 십 년에 걸쳐서 공장이 지어지는 거고.
음, 그렇죠. 공장이 지어지죠. 예,
아, 이것만 기억, 제가 지난주에 기억하시죠?
예, 예.
네네.
미국에서 그냥 쉽게 돈 버는 거
어,
음.
쉽게라기보다는 약간의 기술력 있으면 아이폰이면 아이폰, 핸드폰, 배터리만 <laughs> 여러분들이 배터리 약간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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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조립하는 거 말씀하시는
replacement만 해줄 수 있으면 돈 번다.
예, 예, 예.
그만큼 손재주가 필요하다는 건데, 아, 미국에서 손 우락부락 하잖아요.
네, 그렇죠. 예, 크죠, 크죠.
쉽지, 쉽, 쉽지 않죠.
손이 크죠. 음, 예, 쉽지 않을 걸로 보이고 아마 시총 상위 종목에서 가장 많이 빠진 게 애플 아니겠습니까?
<laughs> 예. 네네네.
네네.
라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이유에 대해서 말을 바꾼 트럼프에
음.
네.
대해서 이야기를 드는데 시장이 이제 하락에서 상승으로 하는 것 같습니다.
음.
제가 봤을 때 그 유럽 증시에서도 독일 증시가 지금 벌써 사상 최고치라고 하더라고요.
예.
네.
아니 근데 위원님 이렇게 할 거면 믿으면 안 되는데 시장은 또 믿어요.
네. 네.
빠지고 올라가고 하죠, 위원님. 말, 말에 따라서.
그건 이거 시장 자체는 변동성이 있으니까
예, 예,
음.
사기도 하고 팔리기도 하는 건데, 그래서 말씀드려 또 미국 시장 화요일 날 아침에 또 갑자기 여덟 시에 트럼프 대통령이 어제 밤에 좀 기분 나쁜 일이 있었구나.
아, 예, 예, 예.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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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직 아침 먹기 마음에 안 들었어.
음, 음, 예.
설사했어. 아, 이거 이 위치 얘는 안 되겠다.
음.
얘는 안 되겠다. 갑자기 또 이유는 말했더니 갑자기 또
음.
음, 음, 음.
다른 나라 일본?
딱, 어.
일본 야 팔십 퍼센트 매겨.
음, 어, 어.
이럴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그게 저희 그냥 초질관 말씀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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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초질관.
음, 음, 음,
맞습니다.
응.
음. 하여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예.
네. 어, 그래서 이제 십 년물 금리도 이제 조금 더 올랐다라는 거죠?
아니, 좀 내려왔는데
네네.
네.
다시 튀었어요, 위원님. 이거 사 점 오일 퍼센트로.
네.
이게, 이거는 어쨌거나 이거는 숙제죠, 숙제. 트럼프한테.
숙제죠, 숙제죠.
숙제고 이걸 해결 안 되는 거죠? 사실 어떻게 안 되겠죠?
해결 안 되죠. 해결 안 되죠.
아, 이걸 낮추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싶은데, 하여간.
예.
그 경기가 망가지면 <laughs> 좀 내려오지 않겠나 생각이 드는데, 하여간 뭐 어려운 거 겪고 있고.
예. 예. 경기는 지금 망가질 리가 없어요, 지금요.
<laughs> 아니 없습니까?
그렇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그럼 일단 스캇 베센트의 이, 이 금리 내리는 거 임무는 조금 시간이 걸리거나 불가능한 걸로 좀 빼야겠죠, 이건.
예.
예, 쉽지 않아 보입니다.
그럼 관세 전쟁을 뭐 철회하거나 그럼 뭐 해결되는 게 없잖아요.
이건. 예, 예. 어, 철회하거나.
지금 툭하면 또 아주 친한 친구였잖아요.
음, 그렇죠. 예, 예.
근데 이, 이 친구가 갑자기 어저께 이런 표현을 썼어요.
음.
크레이지인가 매드라는 표현을 썼어요. 푸틴. 그런 표현 썼거든요.
어, 크레이지.
어, 이게 미친 X라는 표현을 썼거든요. 근데 제가 갑자기 기억나는데 크레이지 매드 뭐 이런 표현을 썼거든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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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도대체 지금 이게 정신 상태 이해 못한다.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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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표현했거든요.
네.
그래서 엄청 친한 친구였잖아요.
그렇죠.
푸틴 하면요.
친했죠. 근데 지금은 뭐 전쟁 때문에 상당히 싫어하고, 예.
막역한 친구인데 지금은 또 기억하세요? 전, 제가 대통령 되면 이십사 시간 안에 전쟁 끝난다 그랬는데 이십사 시간 곱하기 한 삼백 일 돼가요?
예, 예, 예. 그렇죠. 근데 안 끝났잖아요, 지금. 이백사십.
<laughs> 이제 곧 삼백 일.
어, 엄청 오래 시간이 걸리고 있죠.
네, 네,
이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다음 이슈도 마, 말을 바꾼 트럼프에 대한 얘기인데, 이 그동안 일본 제철이 그 유에스 스틸을 인수하는 걸 반대했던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아, 반대했다 갑자기 또 승인했어요, 요거는.
네네, 맞습니다.
요거 아마 제가 보기에는 백사십억 돈 쓴 거에 따른 어떤 약간 봐준 게 아닌가 싶고, 이렇게 하면 약간은 그 일본도 관세가 좀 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유님.
네. 아니, 이 두 분 왜 그러세요? 왜 이렇게 놀라세요?
예, 예.
왜 이렇게 놀라세요, 자꾸?
아니, 놀라기보다 이제
아, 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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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라기보다는 일단은, 예, 예, 예.
트럼프 다움이라니까요? 트럼프 다움.
그쵸.
네.
트럼프 다음은 맞는데.
그렇게 하면 저희가 이 시간을 거의 트럼프 다 <laughs> 다 끝나기 때문에 주제 가져온 것이 제가 볼 때는 그 약간의 중국에 나오고 있는 제철을 좀 이기기 위해서 한 거라고 보이기 때문에 보시면 좋고, 아까 얘기했지만 그 인수 자금 왜 백사십 억 투자한 게 일단 이분은 좋아한, 일자가 증, 증가하는 거니까 좋은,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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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자리 증가하는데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이해하셔야 돼요.
예, 예, 예. 음.
그 제철소란 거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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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철소. 제철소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노동력이 엄청 필요한 거라고요.
네, 맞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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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냐면 그게 로봇화되고 이런 거가 뭐 일정 수준 하겠지만 기본적으로 엄청난 노동력이 필요한 거예요.
그렇죠. 예, 그렇죠. 예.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게 공해가 좀 나오는 거잖아요.
음, 음, 그렇죠.
이게 그렇잖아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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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계속 불 떼야 되고 뭐 이러니까. 그래서 이거가 쉬운 건 아니에요.
쉬운 거 아니죠?
음,
그래서 미국에 어울리는 산업은 아니에요, 지금은.
예.
근데 일자리 때문에 하는데 이런 거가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 오늘 하, 좀 올랐지만 유에스스틸 주식 사자 하면 살 사람이 어딨냐고요.
음, 음. 심볼이 X죠. 예.
미국 사람도 없어요. 별로 살 사람이. 그래서 이런 건 그냥 뉴스거리다.
음, 음.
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적어도 러스트벨트에 있는 그 지지자분들의 약간 좋은 건 맞는 것 같아요. 그죠? 그런 거 하나.
근데, 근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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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과연 가서 일을 할까?
그분들도 그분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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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분
<laughs>
음,
아들들도 너 계속 우리 아빠, 아빠한테 이어서 우리 아들 딸은 거기서 일하겠냐 이러면 그럴 사람 별로 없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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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그렇게만 이해하시면 돼요. 네.
음. 하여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
네, 다음 이슈는 어, 서학개미가 이제 칠 개월 만에 순매도로 바뀌었다라는 소식입니다.
음. 뭐 이유는 뭐 무디스의 강등도 있고 약달러가 있는데 우리 서학개미가 이런 걸로 주식을 파실 분들이 아닌데, 예, 좀 뭐 때는 좀 많이 드신 거에 따른 차익 실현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음, 음. 그, 그럼 되겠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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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단기적으로 또 그 예를 들어 테슬라 같은 경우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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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지금 사월 며칠인가?
많이 올, 반등했죠 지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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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 보면 오월부터 이제 열심히 일하겠다 그랬잖아요. 그때부터 사십이 퍼센트가 올라갔고 바닥에 육십칠 퍼센트 올라갔어요. 그런 분들은 차익 실현할 수 있겠죠.
음, 그렇죠.
거기다가 야, 달러 그렇게 또 내려가?
음, 음, 그렇죠.
야, 내가 가만히 있으면 환차익이 줄어드네?
어.
팔 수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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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도 있죠.
그래서 그럴 수 있겠죠.
그것도 있고 하다 보니까 주식보다 채권을 선호하고 있는데 채권도 지금 살 때가 좀 아닌 것 같은데요. 뭐 하여간 예, 채권.
채권이요?
채권에 많이 돈을 들어갑니다. 지금 현재 매수합니다. 지금.
화이팅!
예.
외쳐드리죠. 화이팅. 네.
네.
하여간 그런 거.
근데 저는 뭐 살 마음은 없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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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채권은.
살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
네. 어, 오늘은 어, 그 어제 휴장이었던 관계로 미국 국채랑 달러는 없고요.
음, 예, 이렇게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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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바로 토픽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음, 음.
오늘은 이제 현재 기준으로 미국 시장 내 이제 과매수, 과매도에 있는 종목들이 뭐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같이 볼 건데요. 하기 전에 아, 지수에 대한 모습 보게 되면
네.
네네.
알에스아이가 오십육 점 일로 안정화되어 있는 그런 모습 보이고 있죠.
아, 아니, 안정권이죠, 안정권이요.
딱 보시면 유엔이 보시겠지만 이백, 이백 선 안착했기 때문에 무너지면 안 되죠.
네.
무너지면 이백 선이.
무너지면 또, 어, 이거
예, 예,
음.
이백일 선이 다시 한번 그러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이백일 선, 오십 일선에서 좀 왔다 갔다 할 가능성이 있죠, 지금.
예, 예, 예. 지지가 될 걸로 믿으시죠? 저, 저는, 저희는 믿죠, 저희는. 예, 될 걸로.
저는 뭐 시장은 나쁘지 않다고 보고 있어요.
예. 음.
예.
나쁘지 않고 만약에 내일 모레 나오는 엔비디아 어닝까지 좋아지면 한번 또 위로 한번 좀 가지 않겠습니까?
음.
그죠?
박제, 박제 두셔야죠, 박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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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여간.
예.
아, 근데 잘, 그 대부분 아이비가 잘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일단.
네.
예, 그죠?
예, 근데 엔비디아는 어찌됐건 악재는 이미 다 알려졌단 말이죠.
예. 음. 그렇죠.
그래서 상각시키는 건 다 알려졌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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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미 한 달 전에 얘기하면서 이미 목표 주가 내릴 만큼 내려놨단 말이죠.
네, 예. 음. 예, 예.
그 이후에 나왔던 것들은 상당히 중동 돌아다니면서 새로운 거 하고 또 중국도 어렵지만 중국의 향에 맞는 또 그걸 또 버전 나왔다 그러고 그리고 이번 일 분기 실적 시즌에서 빅테크들이 전부 다 상당히 그 케이펙스 투자 계속 늘려놨고 마이크로소프트 제외하고 그러다 보니 뭐 나쁠 건 별로 없다고 보겠죠.
음. 음, 음, 음. 네, 예. 음, 음, 음. 음, 음. 네, 네. 음, 음, 음. 네. 음. 예. 자, 그러면 일단 알에스아이를 계산할 때 보통 십사 일을 계산하지 않습니까, 위원님?
네네네네네.
십삼 일 하면 걸립니까, 법에?
그렇지 않죠.
어, 십이 일도 걸리지 않죠?
아, 그렇지 않습니다.
예.
음.
하고 그 다음에 또 삼십 이하가 과매도,
네네.
음.
칠십 이상이 과매수인데 그것도 법으로 정해진 것도 아니죠?
네. 아, 그런 거 아니지만 일반 교과서 정리가 되겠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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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과매도였다고 무조건 사라는 게 아니라
어,
네네.
이 정도 많이 떨어졌다.
음, 떨어졌다.
음.
과매수면 좀 많이 올랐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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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리하지 말란 뜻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무리하지 말라. 그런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그러면은 이제 과매도 구간에 대해 종목 한번 살펴보실까요?
어, 예. 음. 예. 지금 보게 되면요. 유나이티드헬스그룹, 예, 코파트, 카맥스, 콘아그라브랜즈, 어, 페어아이작, 캠벨수프, 크라프트하인즈가 있는데 이 이런 종목들이 제가 딱 보니까 한 번에 별로 손이 안 가는 종목들, 이거는 관심이 별로 없는 종목인데 이게 많이 내려왔네요, 위원님.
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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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어, 좀 보시기에 손이 안 가는 종목이죠?
소스를 배워서 손이 잘 안 가죠.
안 가고 아예 관심이 없는 종목이죠?
예. 예, 그렇죠. 거의 그런, 그런, 그런 거 많죠.
예, 근데 혹시 장이 올라올 때 우리가 좋아했던 매그세븐 위주 장이 올라가다 이렇게 좀 빠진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 예, 그래서 예, 음, 음, 예, 예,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네. 어, 그럴 수도 있죠. 그리고 각 어, 개별 기업의 이슈가 있었죠. 유나이티드 헬스그룹 같이요. 네.
어, 유나이티드 헬스그룹인데 요거는 지금 조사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걸 사기에는 조금 뭔가 좀 그렇지 않습니까, 위원님?
네, 너무.
네, 그렇죠.
현재 알에스아이가 어, 이십칠인데 내려왔지만 이거 사기에는 좀 어려워 보인다라는 거.
네. 음.
예, 근데 좀 그렇지만 우리 현재 서학개미는 보십시오. 가장 많이 산 게 유나이티드 헬스그룹이거든요. 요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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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거.
저 그래서 그 이렇게 매수하신 그 서학개미 분들을 일정 수준 존경도 하고 이해를 못하지만 저는 이, 이해하고 존경하죠.
예, 예, 예. 음. 아, 존경? 어, 존경까지.
뭐 정말 대단한 용기를 갖고 뭔가 대단한 어, 아이디어가 있어서 사시는 것 같죠.
예. 어, 예. 아마 만약에 그러면 매수한 다음에 한 몇 년 가져가면 뭐 승산이 있겠죠.
네, 저는 뭐 공감을 못하겠어요.
예, 예, 어, 어, 예, 예, 예.
예, 지나고 나면 모를 수 있죠.
그래서 지금 보면 거의 삼천억 가까이 사는 거예요, 이걸.
예, 지나고 나면. 네. 어휴.
와, 진짜, 아니, 저는 개인적으로 유나이티드 헬스그룹이 이렇게 서, 서학개미가 살만한 종목이 아닌데, 무겁고,
네. 이거, 이것도 두 배짜리 있으면 엄청 살 것 같은데요. <laughs> 느낌으로 보면.
<laughs> 아니, 그러니까 되게 안 살 것 같은데 많이 샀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덮어놓고 주가 내려와 산 거밖에 없겠죠.
<laughs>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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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는 그렇게 이해를 하죠. 저는 그렇게 이해를 하죠.
그렇게 이해합니다. 예, 이해하고 혹시 만약에 위원님 좀 시간이 있으시면 이 등인 티엠에프도 좀 보시면 <laughs> 좀 뭐 티엘티, 티엠에프 있는데 아까 얘기한 그대로 진짜 채권이라고 그러면 이게 아니고 뭐 에이지 같은 대표적인 종합 채권인데 그게 아니고 이런 건 좀 문제가 있죠.
예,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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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장기 이런 국채 세 배짜리는.
그렇죠. 이십 년 이상도 그 거시기한데, 거시기한데 이것도 세배하면 계속 말씀드리지만 투자로 볼 수는 없고 트레이딩, 뭐 투기라고 보는 건데, 에, 그렇게 얘기하신 분이 있고 한다 그러면 제가 뭐 박수 쳐드리겠는데 최소한 그걸 갖고 매매해야 된다는 소위 그 소셜 미디어에서 활동하시는 분들은 좀 자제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죠.
예, 예. 아, 혹시 예, 아, 예, 예, 아, 예, 예, 자제가 좀 필요해 보이고, 그 다음에 아까도 얘기했지만 티엠에프 마찬가지, 쏙수로 마찬가지, 한 배가 아니고 보통 이렇게 랩을 쓰기 때문에 확 가는 거 좋아하는 건 여전하다 말씀 말씀드립니다.
음, 음. 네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네.
넘어가겠습니다. 넘어가고요. 두 번째 코파트인데, 코파트가 보니까 자, 자동차 온라인 경매 회사인데 이게 무보험 운전자가 만약에 증가해서 차량이 만약에 폐차가 되면 그때 하는 건데 지금 무보험은 그냥 아예 신고해버린대요.
네. 네. 네.
하니까 지금 이제 보험이 드는 가, 사람이 없다 그러는 건데 혹시 국내에는 무보험자가 거의 없지 않습니까? 거의 다 보험 가입했죠. 어.
우리나라는 저희 뭐죠? 대포차 말고는 없죠.
근데 많은가 봐요, 대포차가 지금 미국에는.
<laughs> 그 불법, 불법도 많이 있겠죠.
어. 예, 예.
그, 근데 저희야 뭐 적법한 걸 얘기를 해야 되니까.
하여간 뭐, 예, 그래서 일단은 미국 내 이제 무보험자 운전 때문에 많이 폐차가 되면서 코파트 물량이 없다는 거 보여드리고 주가 급락하는 모습이 나왔는데 이렇게 되면 일단은 여러 가지 있지만 제가 볼 때는 또 한 가지 숨어있는 악재가 혹시 자동차 부품이나 관세가 나와주면 고쳐갖고 파는 건데 네.
네. 음.
이러면 이 기업도 문제가 되지 않겠나 생각이 드는 거니까 예, 그것도 아마 이유가 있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네, 그렇죠. 네.
근데, 근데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보시면 보통 빠지면 급락하기 때문에 이게 무서운 것 같아요.
네.
실적이 안 좋으면 예, 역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두 번째 봤고요. 자, 아, 카맥스 중고차 판매 업체인데 이거는 제가 볼 때는 별로 문제 없을 것 같은데
세 번째는 카맥스입니다.
음.
가장 중요한 게 가이던스 철회한 게 좀 문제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가이던스 처리했죠.
음.
예.
이게 보면 실적은 둘째치고 보통 가이던스를 낮추거나 철회하면 주가 빠지기 때문에 이게 무서운데 이건 아무도 모르는 거 아닙니까?
이건 아무도 모르죠.
우리가 미리 예, 예상할 수 없는 거죠. 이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약간 좀 어려운데 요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미국 기업에 대해 실적을 점검할 때 그걸 좀 미리 알 수가 없을까요? 가이던스를? 할지 안 할지를?
그거를 만약 안다 그러면 불법이죠.
아, 진짜.
완전 불법이죠.
아, 야, 진짜.
예.
정말 미국 쪽 어려운 게 바로 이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다음에 중고차 업체에 대한 이런 부분들, 뭐 높은 금리, 인플레이션도 영향이 있겠죠. 만약에 물가가 높아지면, 예, 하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주가 많이 내려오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당연하죠. 네.
근데 저희가 봤듯이 보통 주가 많이 내려오는데 원래 미국 주식은 따 떨어진 종목을 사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음.
올라타야 되는데 이건 좀 아닌 걸로 보인다는 거, 예,
음.
네네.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콘아그라브랜즈입니다.
참고하시고. 예. 예. 콘아그라브랜즈는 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밀키트 만든 기업인데 냉동식 만든 기업이 이거 똑같이 혹시 만약에 물가 올라가면 압력이 있겠죠.
네네. 음.
있는데 어, 제가 볼 때는 그렇게 많이 안 팔립니까? 이런 것들이? 예.
어, 그건 모르겠어요.
어, 모르겠습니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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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하면 제가 이쪽은 잘 익숙하지 않은 쪽이라서. 네.
하여간 제가 볼 때는 그냥 덜 드시겠죠? 음. 덜 드시고 사실 솔직히 우리 국내에서 보시면 많이 팔리잖아요, 밀키트가.
네네.
그러니까 팔리기 때문에 덜 팔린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실적 부진 때문에 주가 빠지는 것도 보여드렸고요. 주가 빠진 게 어마어마하게 빠진다는 거 다시 보여드립니다. 근데 계란값이 요즘에 좀 안정화됐습니까, 형님?
계란값 안정됐다고 또 트럼프 대통령이 얘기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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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여간 안정됐지만 글쎄요, 아직까지 높은 가격이 보이, 보이다 보니까 약간 주가 빠지는 거
<laughs> 네네. 네.
네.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 예, 다음 종목.
알겠습니다. 네, 다음 종목 페어 아이작입니다.
페어아이작은 시정 점수를 산출하는 기업인데 지금 다른 방법을 하다 보니까 주가가 빠지고 있는데 이게 보통 많이 얘기할 때 너무 독점이라고 있는데 아니 개인의 시청 점수를 독점해야지 같이 공유합니까?
네.
<laughs>
약간 그것도 우아, 우, 약간 웃, 웃지만 이런 시정 점수 산출 방식 바뀌면 이 기업에 대한 악재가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거 두 방에 빠지는 모습 나왔는데 장대 음봉이 나왔다는 거.
음.
네네.
예, 진짜 많이 빠졌죠. 그래서 여러분들 아시지만 미국 기업들은 기사를 자주 보지 않으면 순식간에 빠집니다. 라고 판단시켜드리고, 그 다음에 피이알이 칠십이 배로 높은 거, 높다 보니까 더 많이 빠진 걸 보이니까 예, 참고하시면 역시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제가 볼 때 피코는 정말 좋은 기업인데 아까 얘기했던 그런 산출 방식 변경 때문에 빠진 거라서 이거는 약간의 월가에서 좀 사자고 하는데 이렇게 빠진 거 사기에는 좀 부담스럽죠. 이건. 예, 일단 우리가 알고 있는 목표 주가 변함이 없기 때문에 역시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네.
다음 종목은, 다음 종목은 캠벨수프. 캠벨수프는 제가 볼 때는 지금 이런 거를 드시지 않는 시기가 아닌가 싶어요. 어떻게 캔 아닙니까? 캔? 예.
기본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여기 화면에도 준비했지만 뭔가 오가닉에 대한 높은 관심, 신선식품에 관심이
네.
예, 그렇죠.
있고 건강지향적, 그리고 이십 대, 삼십 대 소위 엠지세대들 있잖아요.
음, 음.
엠지세대의 가장 큰 특징이 예를 들어 운동 이런 거거든요.
음, 운동이죠, 운동.
예, 그러니까 오가닉 이런 쪽에 강, 상당히
음.
음, 음, 음.
강, 그 지향점이 있기 때문에 이쪽은 잘 안 맞죠.
네, 예, 예, 예.
안 맞죠. 예.
음.
그 제가 이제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 그 캠벨스프를 먹다 보면 되게 짭니다, 짜.
좀 짠맛이 강하죠.
음.
강하죠.
예, 예.
너무 짠 것 같아요, 형님. 너무 짜갖고 그 먹으면 막 저같이 혈압이 높은 분들은 아플 것 같아요.
음.
제가 볼 때는.
조금 뜨거운 물 부어서 드세요.
예.
뜨거운 물.
아, 거기에 더 넣어서?
네, 네.
아, 그러면 또 우리 본연의 맛이 또 이렇게 희석되고.
네, 그렇죠, 그렇죠.
어.
네.
그럼 일단 지금은 캠벨 스프를 많이 안 드시는 게 지금 이제 우리 입맛이니까 주가 빠질 수밖에 없는 거고, 캠벨 스프를 지금 이제 미국은 스프가 일단 우리 알고 주식 아닙니까?
음, 음.
주식?
주식이죠. 네.
주식이지만 이거 안 되기 때문에 약간 저희가 아까 얘기하고 있는 아까 봤던, 얘기했던 그런 어떤 음식에 대한 변화를 인지 못한 게 아닌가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또 한 가지는 스프는 경쟁이 좀 많지 않습니까?
많죠. 네.
어, 그것까지 치게 되면 지금 캠벨 스프가 주가 내려와도 사기에는 조금 거시기한 게 아닌가라고. 예, 예.
왜냐면 그 마트, 일반 마트, 정말 조그만, 아주 동네, 아 조그만 데 말고 웬만한 그런 그 마트에 가면 캠벨 수프도 팔지만 음.
음. 음.
거기서 직접 조리해서 파는 수프들 많이 팔아요, 마트마다.
네, 그렇죠.
맞죠, 맞죠.
그러니까 만들, 직접 거기서 만들어 갖고 거기서 쿡 하시는 분들이 그런 걸 많이 사죠.
그, 예. 마, 마치 죽처럼 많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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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직접 해갖고 거기서 막 이렇게 담아서 주죠.
그렇죠. 파는 거기 때문에 일단 그 캠벨 스프가 이렇게 보면 지금 주가 계속 빠지고 있는데 음.
컨테이너 담아서.
당장에 올라올 일이 별로 없을 것 같은 느낌. 예, 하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예, 다음 종목은, 마지막 종목은요.
음, 음.
크라프트 하인즈입니다. 이것도 경쟁력 심하지 않나요?
예, 크라프트 하인즈. 아, 이거는 피비 때문에 안 돼요. 피비가 다 만들지 않아요, 케첩을.
음.
그죠? 지금 뭐 우리가 알고 있지만 한국도 많지만 경쟁이 너무 치열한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 꼭, 꼭 크라프트 하인즈를 이유가 있습니까, 형님?
네.
그 크라프트 하인즈의 씨이오가 했던 명언이 있습니다.
네.
저는 그거 한번 들은 이후에는 근처도 안 가요.
음. 네.
이런 쪽에 근처도 안 가는데 왜냐하면 코스트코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네.
음.
코스트코에서도 배, 그 코스트코의 특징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브랜드가 몇 개 없어요.
음.
예를 품목수가 적으니까 코스트코가 또 이렇게 상식적으로 보면 대용량을 한 번에 파는 거거든요.
음, 음, 음.
예를 들어서 그 뭐 화장지 같은 경우도 우리나라 이마트 가면 브랜드가 대여섯 개 있을 겁니다. 지금요. 근데 거기 가면 두 개, 뭐 세 개, 많아 세 개 아니면 두 개밖에 없다는 얘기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크라, 그 케첩 있잖아요.
음, 음. 예.
케첩이나 마요네즈에 보면 딱 이게 있는 거예요. 크라프트 하인즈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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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 옆에는 커클랜드가 있네?
커클랜드 있죠.
근데 문제는, 문제는 상당 부분의 이런 것들이 누가 만드냐면 크라프트 하인즈를 생산한 공장에서 만들어 같이 납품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제품이 똑같은 거예요.
예, 똑같죠, 그죠.
그래서 하는 얘기가 크라프트 하인즈가 물론 똑같진 않다고 얘기하겠지만 크라프트 하인즈 하는 얘기가 자기네는 광고를 수십억 달러 일 년에 쏜다는 거예요.
예, 예. 음. 음, 음, 음.
근데 똑같은 제품을 더 싸게 납품했는데 코스트코는 광고를 안 한다는 거야.
음, 음, 음. 그렇죠.
자기는 죽겠다 억울하다는 거예요.
그렇죠.
예.
지금 올라온 걸도 보게 되면 한국은 오뚜기가 대세 아닙니까?
음.
네, <laughs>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별로 케찹을 꼭 이걸 드실 분은 없는 것 같고, 혹시 크라프트 하인즈만의 독특한 맛이, 아, 이 케찹이요?
있겠죠. 그렇다고 주장을 하겠지만, 하겠지만 보통 사람들은 제가 봤을 때는 그 코스트코에 처음 가시면 많은 분들이 이러잖아요.
케찹은 똑같은 거 아닙니까? 예, 예.
크라프트 하인즈가 있고 예를 들어서 그 커클랜드 제품이 있어.
예, 예.
그러면 어떤 분들 야 그래도 크라프트 하인즈 써야지 하는 사람이 있지만 지나고 나면 나중에 어느 순간 나 커클랜드를 산다니까요.
예, 예. 그렇군요.
화장지도 마찬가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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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생수도 마찬가지예요.
결국 값이 중요한 거죠, 값이. 예, 예.
우리나라 코스트코 생수 있잖아요.
예, 예, 예.
우리나라도 코스트코에 가면 생수가 커클랜드가 있고 또 하나가 국내 거 하나 있을 거예요. 뭐 딴 데가 있는데 이 커클랜드 그 누가 만든지 아세요?
네네.
그거? 납품하는 데가?
모릅니다.
제가 알기에는 풀무원에서
아, 풀무원.
음.
납품하는 거예요. 풀무원 가는데 뭐 나쁘게 뭐 있어요.
어, 어,
나 신뢰가,
그렇죠.
예, 예, 그, 예, 예.
일단은 신뢰가 가잖아요. 보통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
그렇죠. 그런 말씀하신 걸 기반으로 치게 되면 음. 가격 전가는 낮네요. 할 수 없네요.
아니, <laughs> 아니, 딴 데는 팔겠지만 코스트코의 입장에서 보면 크라프트하인즈가 짜증 난다는 거죠.
올리면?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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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런 게 무슨 계속 먹고 회사는 살아있겠지만 무슨 뭐 성장력이나 이런 이 크라프트하인즈 사실려면 저는 코스트코 사라 그러죠.
예, 예, 예. 음, 음, 예. 아, 아, 코스트코.
네.
그래서 오늘 종합해서 보게 되면 약간의 인기가 없거나 아니면 추세가 좀 이탈한 종목들이 많고 결국에는 우리가 선호하지 않는 그런 거기
네. 음.
음.
때문에 주가 빠지면 하다. 근데 여기서 잠깐 주가 빠진다고 해서 아까 했지만 낮으니까 설마하다는 것도 다른 얘기 아니겠습니까, 형님?
음.
그래서 지금 약간의 본 그림 그대로 아, 좀 주가 빠지고 있구나 보시면 되고 지금 사자기보다는 아, 빠지고 있구나 하지 결국에는 좀 멀리 보는 게 다 맞지 않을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싶어서 어, 조금 더 주의가 필요한 종목으로 다시 말씀드립니다.
음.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 반대로 갑니다. 예, 반대로.
네, 반대로 그럼 과매수 종목 한번 살펴보시죠.
과매수인데요. 과매수는 딱 보시면 지버노바, 모자이크, 인투이트, 어, 시게이트 테크놀로지, 그 다음에 엔알지 에너지, 웨스턴 디지털 있고요.
음. 인튜이티드, 엘지.
씨에프 인더스트리얼 있고, 코티바 있고, 존슨 컨트롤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 에어로스페이스가 있는데 이 종목도 다 좋은 종목인데 지 버노바는 사채가를 가는 종목 아닙니까, 위원님?
사채까죠.
음.
음.
가는 종목인데 실적이 좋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또 비싸다고 못 산다. 이건 또 안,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럼 아까 했지만 그 이걸 어떻게 삽니까? 이런 것들은 지 버노바를 좀 모아 사면 아무 문제가 없겠죠. 예, 모아 사면.
그냥 진짜 관심 있으면 한 주부터 사시면 되죠.
예, 예.
저는 뭐든 한 주부터 사면 된다고 해, 해서 이게, 아, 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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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우리가 보고 있는 테크니컬 분석은 우리 미국 투자에 있어서는 잘 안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음.
근데 여기 잠깐 이제 국내에 있는 분들이 이런 기준을 주식을 매수하거나 매, 팔, 팔고, 팔고 있는데 거기에 따른 좀 주의가 좀 필요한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기에 비싸 보이지만 실적이 좋은 거니까 오히려 살 수 있을 것 같고 여기 빠져있지만 팰런티어는 정말 좋은 기업 아니겠습니까? 그죠?
아, 부산에도 팔란티어 또 긍정적.
예. 아니 저는 아니 저는 저는 개인적으로 실적이 좋거나 하면 좋은 종목이지 뭐 퍼가 높다?
네. 네. 음.
그건 아닌 것 같다. 라고 정리해 드리니까 예. 혹시 여러분들 <laughs> 오해하지 마시고 저 팰런티어 좋아합니다. <laughs> 라고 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네, 그럼 오늘 밤에 좀 주요 있게 봐야 될 실, 일정이나 있을까요?
예, 오늘 소비자 신뢰지수 보시면 좋은데 예, 좀 잘 나올까요, 위원님?
네네.
못 나오겠죠, 그것도?
음.
뭐 일단은 또 저기 뭐죠? 뭐 기대 어, 봐야겠죠?
기대 인플레이션이요.
음.
네.
예, 봐야 될 것 같고 실적은 어떻습니까? 실적은 뭐 오토존만 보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네.
오토존. 근데 부품업체는 뭐 얼추 잘 나오는 기업이겠죠? 예, 편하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아, 저희는 오늘 저녁에 다시 뵙는 거죠?
네,
네, 예.
예, 어떤
예, 예, 예.
저녁에 다시 뵙는 걸로.
내용으로 준비해 주셨는지 한번만.
오늘 저녁에 할 내용은요. 일 분기 실적 결과하고 이 분기 전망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꼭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잠시 후 저녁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장우석 부사장님, 이항영 의원 수고 많으셨고요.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